한편 접촉자가 확인되는 대로 자가격리와 능동감시를 통해서 바이러스 확산 차단에 나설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전남대병원에서 KBS 뉴스 황선아입니다.
참. 놈이란 항대양 부지런히 벌어라.
들으신 것처럼 16번째 이 환자는 발병 직전에 중국이 아닌 태국에 다녀왔습니다.
이거 봐라. 저녁 멀쩡히 먹고 배고프다고
역학조사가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태국 여행 중에 감염됐을 가능성이
이거 줘, 이거, 이거. 할아버지 이거 줘.
이제 이거 먹으면 돼.
시원이 먹는 것도 만만치 않아.
있는 건데요. 특히 춘절을 앞두고
저거 좀 봐.
아이, 됐어. 만만치 않게 뭐, 그렇게, 뭐, 사달라는 얘기야, 이게.
중국 우한을 빠져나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방문한 나라가 태국이어서 검역망을 중국 이외 지역으로 더 넓혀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사달라는 얘기가 아니라 돈 많이 벌으라고. 크면 클수록 더 먹을 거 아니야. 저거 좀 봐.
홍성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laughs> 아주 상수 봐.
16번째 환자는 태국 방콕과 파타야를 여행하고 귀국한 지 6일 만에 발열 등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너무 쉬어서 인사.
걷지도 못하는
국내에서 감염됐을
게 먹는 건 얼마나 잘 먹는지.
자, 이거 줘. 시온이 이거 할아버지 이거 줘.
태국 여행 중에 감염됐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걷지도 못하는 게 먹는 건 얼마나 잘 먹는지.
확진자는 25명.
응?
특히 지난달 중국 여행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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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리온이는 배가 세상에 남산만 한데도 배고프다고.
중국의 방문이 크게 늘었습니다. 우한에서 해외로 빠져나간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은 나라가 태국이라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아, 김밥 멀쩡히 싸가지고 한 줄 이상을 먹었는데. 아이고.
이거 먹고, 먹고.
좀 먹는 거 좀 봐. 입에 거 먹고 욕심 좀 봐. 저 물이 막 뚝뚝뚝.
이거 좀.
시온이는 좀 잘게 썰어다 줘야 되는데.
태국뿐 아니라 홍콩과 중국을 제외한 주변 국가에도
너무 커, 안 돼, 안 돼. 입에 있어.
지가 알아서 다 먹어.
확진 환자가 계속 늘고 있는 상황.
아니, 만지지 마.
그걸 두 가지 종류로 썰어야지.
하지만 다른 나라에서 입국할 때는 체온 측정 등의
조금 더 크게, 조금 더 작게.
두 가지야, 두 가지.
별다른 검역이 없습니다. 일본에서 확진자와 접촉한 뒤 입국한 12번째 중국인 환자 역시 출발지가 일본이었기 때문에 공항 검역망이 구축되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에 이래 먹고 자면 이제 오늘 밤에 리온이 분명히 오줌 싸네.
정부는 아직 그럴 단계는 아니지만 중국 이외 다른 나라에서 지역사회 감염이 광범위하게 퍼졌다고 인정될 경우 오염지역으로 지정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지지 마.
정부는 지난달 28일부터 중국 전역을 오염지역으로 지정했고 이를 근거로 중국에서 출발한 모든 승객들에 대해 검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염지역으로 지정되면 해당 국가에 대한 검역 강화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주무르지 말고 먹고, 주지 말아요. 주지 마. 뺏어, 뺏어. 뺏어버려.
아이고, 할아버지 뺏어먹으려 방금 했어.
뺏어.
이거 먹고, 먹고 먹자.
다.